안녕하세요, 기즈모입니다. 자, 오늘은 무선 청소기 리뷰입니다. 여러 가지 많이 보이시죠? 자, 기즈모 채널은 오디오나 노트북 아니면 좀 조회수가 조금 덜 나오는 편인데, 우리도 청소를 한다는 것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뭐 누구에게 <laughs> 보여주는지 모르겠지만 음악 들을 때도 깨끗한 환경에서 들어야 더 오래 음악을 들을 수 있습니다. 예, 기즈모 구독자라면 청소기 리뷰에도 조회수를 좀 보여줘서 깨끗한 구독자라는 것을 좀 증명해 주면 좋겠어요. 이게 무슨 말이야? <laughs> 자, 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로보락. 예, 로보락. 저희가 그 로봇 청소기 리뷰 몇 번 했었죠. 로보락의 첫 무선 청소기인 로보락 H6인데요. 자, 로보락은 뭐 말씀드렸다시피 로봇 청소기로 유명한 회사죠. 그런데 로봇 청소기를 믿지 못하거나 아니면 로봇 청소기가 좀 두려운 분들, 아, 이게 로봇이니까 공격할 수도 있다, 뭐 이런 두려움을 가진 분들은 이 제품을, 무선 청소기를 고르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공격 안 할 거니까 우리를. 자, 로보락이 만든 첫 무선 청소기지만 생각보다 제가 써보면서 완성도가 굉장히 좋아서 만족스러웠어요. 예, 가격은 고가형 제품, 일반적인 무선 청소기 고가형 제품과 중국산 저가형 제품의 딱 중간인 40만 원대입니다. 그래서 고가형은 너무 부담되고 저가형은 좀 뭔가 흡입력이 약하거나 해서 찝찝했던 분들을 위한 제품으로 포지션을 했어요. 그러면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리뷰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디자인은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이렇게 끼면 돼요. 자, 끼면 되는 거고, 뭐 이렇게 전형적인 무선 청소기, 스틱형 무선 청소기의 전형적 디자인입니다. 자, 디자인은 자 보시면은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 느낌? 그런 거 별로 없어요. 그래서 originality가 좀 강해서 다른 청소기를 좀 카피해서 만드는 중국산 제품과는 좀 차이가 느껴져요. 차별화를 했어요. 자, 봉은 보시다시피 빨간색이고요. 몸체는 전체적으로 회색 톤을 띠고 있습니다. 포인트 컬러로 레드를 중간중간 썼고요. 자, 제품을 보면 디자인 완성도가 굉장히 좋아요. 예, 사출 퀄리티도 우수하고 만듦새나 이런 이음막, 뭐 이렇게 이음새 부분 이런 부분도 굉장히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고요. 무게가 일단 가벼운 편이에요. 본체만 1.4kg인데 스틱형 청소기 중에서도 굉장히 가벼운 편이에요. 그래서 부담이 좀 덜하죠. 자, 경쟁 제품들의 일반적인 무선 청소기 무게는 이 본체만 한 1.8kg에서 2kg 정도 수준인데요. 이거와 비교하면 한 500g 정도 H6가 더 가볍죠. 그래서 봉과 기본 브러쉬를 이렇게 연결해 갖고 제가 무게를 재보니까 한 2.4kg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게 밥을 먹은 후에 한 30분 내에 한 손으로 들 수 있는 무게 한계치가 한 2.5kg 정도인데 이 정도면 혼자서 청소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다행이에요.
자, 옆을 보시면 다른 청소기와 비슷한 이 무선 청소기와 비슷한 방아쇠 방식의 전원 버튼을 채택을 했어요. 이 뒤편에는 흡입력 세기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자, 이런 방식은 청소 도중에 방아쇠 방식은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어서 좀 힘들죠. 그래서 로보락 H6는 옆에 홀드 버튼을 마련했어요. 이걸 살짝 눌러주면 자, 방아쇠에서 손을 떼도 청소가 계속 이루어지죠. 디스플레이는 OLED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위쪽에 달려 있어요. 흑백이긴 한데 뭐 굳이 컬러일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청소 모드나 남은 시간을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하고요. 디자인상으로도 깔끔합니다. 자, 아래쪽에는 배터리가 들어있고요. 그런데 이게 착탈식은 아니에요. 배터리 충전은 이 벽에다가 나사 박아서 거치대가 있어요. 거기에다 충전을 하거나 그냥 어댑터만 꽂아서도 충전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벽에 나사 박기 싫은 분들은 이 두 가지 옵션이 있고요. 자, 먼지통은 원터치로 비울 수 있는, 먼지통은 원터치로 이렇게 비울 수가 있는데 이거 내리면은 딱 열려요. 아주 쉬워요. 예, 다른 제품에 비해서 힘이 좀 덜 드는 스타일이에요. 또 떨어졌네, 먼지가. <laughs> 자, 이 먼지통은 완전히 분해해서 청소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요 밑에 분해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완전히 분해해서 안을 닦을 수가 있고요. 필터 부분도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필터도 뺄 수가 있어서 분해가 가능해서 청소가 가능해요. 그리고 위쪽 상단 필터도 분해해서 청소가 가능합니다. 좀 이게 힘이 들긴 해요. 아예 밥 먹은 지가 <laughs> 30분이 지나서 이거 잘 안 되네. 아, 반대로 했네. 아씨. 자, 반대로 했어요. 자, 이렇게 아주 힘들진 않네. 조금 힘은 드는데 어쨌든 위쪽도 분해를 해서 청소를 할 수가 있어요. 구석구석 청소를 분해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조립은 분해 역순이겠죠. 계속 떨어지네. 자, 이렇게 합체를 하면 됩니다. 자, 청소는 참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집도 청소해야 되고 또 이 청소한 청소기도 또 청소를 해줘야 되고, 예, 돈만 많으면 이 청소기를 청소해주는 알바를 좀 고용하고 싶습니다. 아, 샤오미 로보락 빨리 이 청소기를 청소해줄 수 있는 뭐 로봇 청소기를 좀 빨리 개발했으면 좋겠어요. 동동대지 말고. 자, 청소 실력을 한번 알아볼까요? 흡입력은 총 3단계입니다. 이렇게 완충을 해보고 제가 버튼을 누른 다음에 해보니까 1단계에서는 88분이 표시가 됐고요. 2단계는 45분, 그리고 3단계는 11분이 표시가 됐어요. 그래서 뭐 가장 오래 한다면 한 88분에서 90분 정도 청소가 되고, 그런데 좀 그거는 흡입력이 약하겠죠. 그리고 가장 강한 청소에서는 한 11분에서 뭐 12분 정도가 청소가 되겠죠. 근데 저는 청소를 할 수 있는 그런 지구력이 한 11분 정도가 한계라서 주로 11분으로 가장 강한 흡입력으로 청소를 했습니다. 11분 정도면 뭐 괜찮아요. 에반게리온이라고 그 만화 있거든요. 그 에반게리온하고 비슷해요.
에반게리온 모르시려나? 그거 있어요. 뭐 우울한 아이가 울면서 로보트에 탄 후에 세계를 막 파괴하는 그런 만화 있습니다. 자, 1단계 흡입력은 말씀드린 대로 좀 약한 편인데 3단계는 굉장히 강력합니다. 최대 150 에어와트의 흡입력을 보여줍니다. 이걸 파스칼로 변환하면 한 25,000 파스칼 정도인데요. 로봇 청소기가 보통 한 2,000 파스칼, 뭐 2,500 파스칼 하니까 로봇 청소기 한 10배 정도의 흡입력이죠. 근데 뭐 다른 무선 청소기랑 좀 비교를 해보면 일반적으로 고급형 무선 청소기는 150 에어와트 이상의 흡입력을 보여줘요. 그래서 이 제품도 한 150 에어와트 정도니까 비슷하죠. 그런데 최근 뭐 100만원대 제품들, 뭐 이런 제품들은 180 에어와트에서 한 200 에어와트가 넘는 제품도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 뭐 말씀드렸다시피 가격이 100만원에 가까워서 좀 부담이 되죠. 자, 이렇게 연결해서 청소를 하면 되죠. 그런데 이 메인 브러쉬는 별도의 독립 모터가 탑재되어 있어서 약 4000 rpm의 회전으로 바닥을 청소하기 때문에 제가 실제 청소를 해보니까 흡입력이 좀 부족하다 이런 느낌은 별로 없었어요. 이 마룻바닥의 틈새 같은 데 있는 먼지도 빨아들이는 편입니다. 자, 먼지 배출도 아주 중요하죠. 요즘은 H6는 5단계 HEPA 필터가 장착돼 있어서 0.3 마이크론 사이즈의 초미세먼지를 99.99% 제거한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HEPA 13등급 정도의 필터인데요. 특히 HEPA 필터를 물로 세척할 수가 있어서 이거 가끔 세척만 해주면 언제나 초미세먼지 없이 사용이 가능하죠. 직접 테스트해보면 먼지가 나오는 배출구에 측정기를 대보면 거의 0에 가까운 숫자가 나옵니다. 그 밖에 이렇게 침구용 브러쉬도 있고요. 별매이긴 하지만 카펫 청소용 브러쉬도 별매로 팔고 있어요. 자, 이 제품의 장점 중에 하나는 배터리인데요. 일반적으로 청소기들은 리튬 이온 배터리를 사용하죠. 간혹 뭐 니켈 코발트 배터리 이렇게 써있는 제품도 있는데 이것도 사실 리튬 이온 배터리를 뜻합니다. 그런데 로보락 H6는 리튬 이온보다 조금 더 고급형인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사용했어요. 자, 전기적 특성으로 보면 리튬 이온과 리튬 폴리머가 사실은 큰 차이는 없어요. 다만 리튬 폴리머가 무게가 가볍고 폭발 위험이 더 적은 장점이 있죠. 그래서 다른 청소기보다 조금 더 가벼운 거예요. 그래서 같은 크기라면 리튬 폴리머 배터리의 용량이 더 큰 편이죠. 그리고 로보락에 따르면 400회 충전 시 배터리 성능이 한 85% 정도 유지된다고 합니다. 매일 청소를 해도 1년 넘게 배터리 성능이 80% 이상 유지된다는 거죠. 저는 뭐 80% 이상 유지되는 것보다는 매일 청소를 하는 사람이 있다는 점에서 정말 놀랐어요. 저는 <laughs> 청소를 그렇게 자주 안 해서 5년 이상 써도 뭐 90% 이상 유지될 것 같아요. 뭐 리튬 폴리머는 이 뭐랄까요, 그 방전 현상이 좀 적고 그 다음에 그 메모리 현상이 적기 때문에 한 5년까지 가도 400회 정도 충전해서 쓰면은 배터리가 굉장히 오래 유지될 것 같아요. 무슨 말이지 이게?
자, 소음은 당연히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그 고주파 소음을 최소로 줄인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껴서, 자, 이게 가장 센 모드거든요. 그래서 다른 제품과 비교해보면 중간 단계의 소음하고 비슷해요. 가장 센 소음이. 그래서 흡입력 차이가 물론 뭐 다른 거는 조금 더 흡입력이 더 좋아서 더 시끄러울 수는 있겠는데 그래도 상당히 조용한 편이에요. 예전에 150에어와트 청소기랑 비교해보면 체감되는 소음이 굉장히 적어요. 자, 오디오로 치면 고역이 약하고 저역도 굉장히 절제된 소리입니다. 음장감도 적고요. 카랑카랑한 맛도 없어요. 오디오로 치면 정말 최악이지만 청소기 소음으로는 최고죠. 이게 무슨 리뷰야? <laughs> 자, 잠시 본문을 잊었었고요. 단점을 제가 체크해 봤는데요. 사용상의 단점은 특별히 없어요. 왜냐하면 이 기존 스틱형 무선 청소기의 장점 이런 거를 굉장히 잘 체크를 해서 비슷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작기 때문에 위쪽 같은 거 청소할 때 오히려 작고 가볍기 때문에 오히려 더 편리하다는 거, 이런 점은 장점이죠. 다만 무게를 줄이다 보니까 먼지통이 살짝 작은 느낌이 나고요. 그리고 배터리가 교체가 안 된다는 거, 개인이. 그래서 보통 뭐 배터리에 하나 추가 배터리를 해서 두 배로 쓸 수 있는 제품인데 이 제품은 다이슨처럼 고정된 형태라는 점, 요 정도가 단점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100만 원대 제품은 아무래도 에어와트가 더 높으니까 고가형 청소기와 비교하면 흡입력 차이가 있다는 점, 이 정도는 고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AS는 이번에 로보락이 한국 쪽 수입사가 아이나비 브랜드를 보유한 팅크웨어로 결정이 되면서 아이나비를 통해서 2년간 무상보증이 됩니다. 배터리도 1년이 아닌 2년간 보상이 됩니다. 예, 그래서 뭐 해외 직구하면 뭐 AS가 좀 힘든 단점이 있겠죠. 그래서 정품을 사시면 그런 뭐 AS가 원활한 2년간 무상 AS가 되는 장점이 있죠. 자, 오늘 로보락의 신제품 무선청소기 로보락 H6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사실 무선청소기는 몇 개월 써봐야 그 진가를 좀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완벽한 평가는 될 수 없지만 제가 다이슨이나 뭐 기타 뭐 삼성 무선청소기를 써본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그 제품들의 처음 사용 느낌하고 비교했을 때 큰 차이를 느끼지 못했어요. 물론 뭐 100만 원 정도 수준의 청소기에 비해서는 모터 성능이 살짝 떨어지는 부분이 있지만 일반 가정에서는 뭐 특별히 불편함을 못 느끼겠고요. 마룻바닥 사이 틈이 좀 많이 벌어졌다거나 뭐 이렇게 굉장히 깊숙한 곳에 먼지가 많다, 이런 집에서는 조금 더 흡입력이 강한 청소기가 필요할 수 있겠지만 일반 신축 아파트 이런 데서는 특별히 불편함이 없을 것 같아요. 예. 자, 그래서 모르겠어요. 예, 저는 뭐 주부는 아니니까 매일매일 청소는 안 하니까 어쨌든 제가 써보고 뭐 이렇게 큰 단점은 찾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브러쉬 이런 거 브러쉬나 이런 거는 거의 비슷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고 거의 똑같아요. 그리고 배터리는 살짝 더 오래 가는 것 같고요. 그래서 뭐 기본 이상은 충분히 하는 청소기인 것 같습니다. 제 예상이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즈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